공육 년식의 투싼 VGT 엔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륜이고요. MX 최고급형입니다. 자, 이 뭐 저는 초보 운전자분들 뭐 운전 연습용으로 뭐 여기 봐가 이, 이 주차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초보 운전자분들한테는. 그런 분들한테 뭐 소형차도 물론 좋겠지만 저는 알브이 차량으로 일단 초보 운전을 좀 연습해 놓으면 모든 차량 운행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런 분들한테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뭐 특출나게 아무튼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해당 차량 일단 공육 년식에 주행거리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 있습니다. 보조석 앞 도어, 앞 도어 단순 교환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주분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냐면요. 어, 관리, 일 인 신조 관리를 했다라는 건 어디 뭐냐, 하부, 하부 코팅까지 해두셨어요. 우리 염화칼슘으로 이제 겨울철에 눈 녹인다고 뿌려놓잖아요, 길거리에. 그러면 하부 부식됩니다. 그 코팅제로 싹 하부까지 코팅해 두셨고요. 오늘 판매가액 삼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서울 사대문 진입 가능하십니다. 해당 차량 이륜 차량이고요. 외관 도장 쑥 훑어볼게요. 외관 도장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완전히 말끔하게 깔끔합니다. 뭐 붓터치 한 군데 없어요. 정말 나이스합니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는데요. 어, 해당 차량 그냥 운전 연습용이나 막 타실 분, 뭐 안전성이나 관리 잘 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운전석, 보조석, 어, 상단 부위는 약간 백화 현상은 진행된다는 거, 되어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전면부 보겠습니다. 뭐 컬러가 좀 특이해요. 그리고 전면부 유리, 썬팅, 썬팅 약간 짙게 되어 있고, 부대, 보닛에 붓터치는 특출난 부분 없고요. 자, 가니쉬 부분부터 시작해갖고 휀다 부분에 붓터치 두 군데 있네요. 참고해 주시고요. 휠 데미지 가운데만 있어요. 이 정도는 애교로 봐주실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뭐, 근데 뭐 해당 차량은 붓터치 굳이 신경 안 쓰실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는 크게 도드라지게 지저분해 보이지는 않으니까요. 자, 문콕은 없는데요. 운전석 쪽 뒤쪽 붓터치 두 군데 있는 거 참고해 주세요. 안쪽 도어 트림 보고 갈까요? 안쪽 도어 트림 깔끔하고 여기 가죽이 살짝 밀린 부분이 있는데 신경 벗겨지거나 한 건 아니죠. 그리고 시트 트이거나 한 거 없고요. 일 열, 이 열 코일매트 다 깔아두셨어요. 전 차 부분. 자, 운전석 쪽 뒤쪽 휠 깔끔합니다. 타이어도 교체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이제 눈, 오, 눈 오기 시작하니까 타이어 tread 얼마 안 남아 있으면 점검 받고 교체하는 거 추천드리는데요. 타이어 네 짝 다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 후방 센서 세 개 있고요. 후방 카메라 지원되죠. 후면에 썬팅지 들뜬 것도 없이 정말 이 해당 연식 같은 경우는 후방 썬팅지 약간 약간 울거든요. 근데 그만큼 차주분이 관리하시면서 타신 것 같아요. 자, 글라스 하면 가까운 아주 소형 짐들은 이렇게 글라스 열어서 하시면 되고, 도어 쪽 전체로 열고 싶다. 전체, 전체를 열고 싶다. 이 열에 폴딩 됩니다. 그래서 추가로 수납하실 수 있고요. 공구함부터 시작해갖고 뭐 깔끔하게 다 수납 잘 해두셨습니다. 보조석 쪽 뒤쪽 휠부터 깔끔합니다. 보조석 쪽 뒤쪽 휠 깔끔하고요. 타이어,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어요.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도어 쪽 상단 중단 하단 보조석 쪽 앞 부분에 붓터치 살짝 들어가 있고요. 휀다 범퍼 단차없고요. 휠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요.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열 시트 사용감 좀 볼게요. 이 열 시트 해지거나 쿠션 죽거나 한 거 없고요. 일 열 탑승해 보겠습니다. 투싼입니다. 투싼. 제가 스포티지라고 그랬나요? 투싼입니다. 자, 키 두 개, 뾱뾱이 하나 있고요. 이 실내를 보셔도 알겠지만 실주행거리 십일만 이천칠백십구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고요. 썬루프 있죠. 원터치로 잘 열리고 잘 닫히고요. 보닛 부분에 스티커나 뭐 그런 거 특출난 오염 없고요. 상단 부위도 그렇고 이거 불을 켜야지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특출난 오염 부분, 센터페시아 뭐 해진 부분 없고요. 그리고 열선, 운전석, 보조석 다 지원되고요. 제가 고지해드리고 싶은 건 보조석의 시트 바닥 부분에 여기 살짝 트인 부분 있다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컨디션 좋습니다. 해당 차량 뭐 궁금하신 분들, 뭐 추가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실시간 채팅창에 한번 말씀 남겨주시면 보여드릴게요. 컨디션 좋은 투싼이었고요. 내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공육 년식의 투싼이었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울 사대문 진입 가능하고요. 어, 오늘 판매가격 삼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니까요. 배너 옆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빠른 전화 문의 부탁드립니다.